동적인 신자, 동적이라고 하는 말은 움직이는 성격의, 이게 국어 사전의 정의입니다. 동적이란 움직이는 성격의, 그래서 동적인 신자는 움직이는 성격의 사람을 말하는 거죠. 움직이는 성격을 가진 사람을 동적인 사람, 동적인 신자라 그래요. 정적이라는 표현은 좋은 의미도 있지만은 정적이라는 것은 정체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 정적인 데서 변하고 달라져 가지고 동적으로 나아가야 된다. 오늘 마지막 말씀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오늘 지난 시간에는 동적인 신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다. 말씀을 들을 때 그 앉은뱅이가 일어날 수가 있었고, 두 번째 동적인 사람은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사람은 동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으로, 행동하는 사람으로 변화되고 나타난다. 오늘 동적인 신자의 특징은 뭔가 하면은 자기의 발로 바로 일어서는 사람이에요. 자기의 발 가지고 바로 일어서는 사람, 이 사람이 동적인 신자예요. 그래서 동적인 신자가 되기 전에, 동적인 신자가 됨과 동시에 오늘 사도 베드로의, 사도 바울의 선포가 있었습니다. 10절 다시 봅니다. 10절 시작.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그래요. 제가 영어 단어 문장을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몰라서 공부하느라고 이렇게 찾는 거니까 애들도 이해할 수 있고 어른도 이해할 수 있으니까 부담 없이 들을 수가 있어요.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그런데 NIV 성경에는 stand up 그래요. Stand up on your feet. 네 발로 일어서라. 그런데 조금 더 오래된 권위 있는 킹제임스 번역에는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할 때 일어서란 말을요, stand upright예요. upright. Upright 그러면 똑바로 서라 그러죠. 서기는 서는데 똑바로 서라. 그래서 stand upright. 미국 갔다 왔더니 발음이 잘 되네요. Stand upright. 꼿꼿이 서라는 거예요. 왜? 지금까지 수많은 세월을 한평생을 앉아 있었고 걸음이라고는 걸어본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주의 종들이 그래요. 똑바로 서라는 거예요. 꼿꼿이 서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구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그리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주의 종들, 사도들 앞에 앉아 있지 않습니까? 중요한 것은요, 바로 그겁니다. 위치가 가치다. 시작. 몇 년 전에 설교할 때 제가 위치가 가치다라는 설교를 한 적이 있어요. 이마트인가 갔는데 벽에다가 아파트 선전하는데 위치가 가치다. 그러니까 자리 잘 잡으면은 땅값 오르고 집값 오르니까 잘 선택해서 살아, 그 얘기거든요. 위치가 가치다. 그러니까 자리를 잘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들을 수 있는 자리에 앉아야 돼요. 주의 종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앉아야 돼요. 위치가 가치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사람은 정말로 억수로 뭐가 좋아요? 세상 표현하면 재수가, 운이 좋은 사람이에요. 우리를 말하면 복이 있는, 억수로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위치를 잘 잡아야 돼요. 오늘도 뒷자리에 꽉 찼는데요. 앞자리가 원래 더 좋은 자리예요. 저 4차 맞았거든요. 그리고 경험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저 때문에 걸릴 일은 절대로 없으니까 침도 안 튀기지만 튀겨도 절대로 병원 갈 일 없어요. 안심하고 앞에 앉으세요. 위치가 가치다. 시작. 그리고 오늘 니은 두 번째 베드로와 요한의 선포가 사도행전 3장 1절 이하에 나오거든요. 걷지 못하는 한 사람이 또 있어요. 3장 1절부터 성경 읽으면서 성경 자체를 읽으며 감동, 은혜, 결단, 뭉클함이 있기를 원합니다. 1절 시작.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리고는 사도들이 외칩니다. 우리를 보라. 3절 시작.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요? 바라보거늘. 그 다음에 사도들이 일어나 걸으라. 6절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있는 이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목이 곧 힘을 얻고, 그 다음에 8절 9절에는 그가 일어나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찬양했다.
8절 시작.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았다. 그리고 10절 11절에 놀라며 경이롭게 여겼다. 10절 시작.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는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는 행각에 모이거늘. 한참 달려오셨죠. 자, 두 번째로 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성경을 통해 깨닫고 배우는 진리가 그거예요. 하나님은 동적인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움직이는 성격을, 성질을 갖고 계신 그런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명사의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동사의 하나님인 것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본질이 동적이셔요. 그래서 성부 하나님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새로운 땅으로 나아가라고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창세기 1장 28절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제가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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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이유가 있죠. 그 다음 말씀을 연결시키기 위함이에요. 사람이 늙어가면서 늙어가는 어떤 특징들이, 증표들이 나타나요. 그 가운데 큰 게 뭔가 하면은, 늙어가면서 달라지는 게 뭔가 하면은 말이 느려져요. 늙음. 그래서 책 읽는데, 글 읽는데 자꾸 느려지죠. 그러면 아, 뭐 하고 있다? 이걸 느껴야 돼요. 그래야지 건강이 유지될 수 있어요. 느려져요. 말하는 것도 느려져요. 그리고 특징적인 게 걸음걸이가 느려져요. 늙으면요. 그래서 동적인 하나님과 생활하면서 그 영향을 받게 되면 사람이 자꾸 나이 먹어도 빠릿빠릿해진다고요. 제가 지난번도 말씀을 드렸죠. 연세가 100세가 다가오는 저희 부모님들이요. 왜 그것이 가능하냐? 동적인 성질을 가지신 하나님과 동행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것도 묵상기도가 아니에요. 연세가 100이 다 되는데도요. 그리고 찬송을 하는 거예요. 그걸 제가 영상으로 찍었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젊었을 적엔요, 저도 횡단보도 신호 바뀔 때요, 파란불 켜져가지고 15, 14, 그때는 뛰어갔어요. 근데 이제는 자꾸 시간이 가면서 그 정도 되면은 일부러 천천히 걸어요. 왜? 자꾸 조금씩 늙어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길가에서 동작을 취하거나 춤을 추다 걸리면은 동영상에 나온 사람이 있으면 그게 바로 나예요. 신호등 서가지고도 가만 안 있어요. 계속 이래요. 가만히 있질 않아요. 그 책 읽을 적에도요, 찬송 부를 때 자꾸 노래가 느려지죠. 늙어간다는 증거예요. 그래서 찬송을 자꾸 빨리 하는 연습을 자꾸 해야 돼요. 말도 빨리 하고. 그래야지 우리의 젊음을 유지하기가 쉬워지는 거예요. 지금 창세기 1장 28절에 하나님은 동적인, 성부 하나님은 동적인 하나님이셔요. 그래가지고는 우리에게 그거예요. 야, 생육해라, 번성해라, 땅에 충만해라, 땅을 정복해라. 아멘도 크게 좀 해봐야 돼요. 다시 할게요. 근데 이거 유튜브에 이거 삭제 안 되는데 다시요. 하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복을 주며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들 생육해라, 생육해라, 번성해라, 땅에 충만해라, 땅을 정복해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동적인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웅크리고 숨어가지고 비겁하게, 치사하게, 아니면 약해서 눈치 보면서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는 거 원하지 않아요. 당당하게. 항상 그러죠. 교회 와서 기도할 때요, 하나님 오늘도 죄를 지었네요. 또 죄 졌네요. 매일 죄 졌다는 얘기밖에 안 해요. 그렇게 기도하면 안 돼요. 물론 그게 포함되어야 돼요. 죄를 지었으면은 그때 그 순간에 회개하란 말이에요. 교회까지 갖고 오지 마요. 일주일 지날 때까지요. 그 자리에서 회개하는 거예요. 그러면 가볍잖아요. 그거를 쌓아두는 거, 잘못한 거, 실수한 거, 생각 잘못한 거, 말 잘못한 거, 행동 잘못한 거 쌓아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주간이 무겁죠. 그 교회 올라니까 힘들죠. 그 그때그때 털어버리라고요. 그리고 와서 하면은 하나님 일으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회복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힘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노래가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춤을 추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면 주일이 벌써 활기가 찬 거예요. 근데 그걸 꾹 갖고 오니까 시작하면서 기도도 패배, 찬송도 패배.
이거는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성자 하나님, 성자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비전을 주시고 비전을 향해서 나아가라고 명하시는 거예요. 결국에 예수님의 마음, 성령님의 마음은 우리라금 정체 멈춰 있지 말고 전진하라는 거예요. 뻗어가라는 거예요. 뻗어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하라는 거죠. 전도로 멈추고 선교하라는 거예요. 나가라는 거예요. 자, 마태복음 28장 18절. 저보다 더 빨리 하셔야지 저보다 더 젊은 거예요. 18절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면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예수님의 소원도 그거예요. 가만히 있지 말라는 거예요. 구원받았다고, 행복하다고, 가진 게 많다고, 머물겠다고? No! 안 돼. 뻗어가라는 거예요. 뻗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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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는 가서 go! Go! 가라는 거예요. 이게 동적인 하나님이에요. 이게 동적인 신앙이라는 거예요. 매일 나만 생각하고, 매일 우리 집만 생각하고, 매일 우리 교회만 생각하고, 이거 안 돼요. 이건 성경적이 아니에요. 적어도 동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들, 그리스도의 복음을 접한 사람들은 내 교회를 넘어서서 이웃 교회까지 생각을 해야 돼요. 다른 교회까지, 다른 선교지까지 생각을 해야 돼요. 왜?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자, 성령 하나님은요, 이 세상 땅끝까지라도 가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1장 8절. 아마 지금 가슴이 막 뜨거워질 거예요. 자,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을 받게 되면은 그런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라고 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계속 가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행동하게 하시고, 아멘. 하나님은 행동하게 하시고 동작을 하게 하시고 움직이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다. 나는 왜 행동하는가? 나는 왜 동작을 취하는가? 나는 왜 움직이는가? 왜 기도하면서도요, 찬송하면서 연주하면서, 김희양 사님 신디 치면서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춤. 왜? 동작해 하시는 하나님, 춤추게 하시는 하나님, 움직이게 하시는 하나님이요. 물론 꼭 그럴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꼭 그렇게 안 할 필요도 없어요. 기도할 적에도요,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훌륭한 일이에요. 좋은 일이에요. 근데 대개 동적인 사람이 되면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다가 하나님 고맙습니다 나 같은 거 하면서 손이 이렇게 가요. 동적이 움직이잖아요. 하나님 내게 힘을 주십시오. 내게 강건함을 주십시오. 전진하기를 원합니다. 변화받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동적으로 변하는 거예요. 근데 계속 이거 굉장한 실력이면서도 좀 생각해 볼 문제가 있어요. 춤추는 분들도요, 그대로 춤을 춰야 돼요. 근데요, 그대로 춤추면 안 돼요. 이렇게 하기로 했으면요, 이렇게도 한 번 더 만들어 보고요. 틀리지 않아요. 나는 왜 기도하면서 찬송하면서 삶 속에서 행동하는가? 나는 왜 동작을 취하는가? 나는 왜 움직이는가? 하나님이 그런 분이란 말이에요. 내 아버지가 그런 분이니까 나도 그러는 거예요. 제가 뒷짐을 짚고 걷는데요, 우리 손자 온유가 폼이 똑같아요, 저하고. 아버지가 그러면은 자식도 그렇게 닮아간다 그 말이죠. 그 신앙생활도요, 오랫동안 같이 하면요, 사람이 닮아가요. 좋아하는 거, 취미, 취향도 닮아가요. 기도 스타일도 닮아갑니다. 오랫동안 생활을 같이 하면. 우리 여기 오래 같이 한 분들이 별로 없으니까 그러겠는데, 적어도 10년, 20년 하면요, 닮아가게 돼 있어요. 쓰는 문장, 단어까지요, 비슷해요. 동작도 막 닮아가요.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요구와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동적인 신앙, 동사적 신앙은 행동하는 신앙이고 동작하는 신앙이고 움직임을 가지는 신앙이라는 거예요. 듣다가 감동이 와요. 아멘 이럴 수 있죠. 아멘. 듣다가 아멘 이렇게 기도 대표 기도하는데 듣다가도요. 듣다가 딴 분이 기도하네, 장로님이 기도하는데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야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동적인 신앙은 그렇게 될 수 있다, 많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마지막입니다. 한빛의 자랑스러운 고백. 나는야 이제 정적인 신앙에서 동적인 신앙으로 간다. 자, 시작. 나는야 이제 정적인 신앙에서 동적인 신앙으로 간다. 시작. 나는야 이제 정적인 신앙에서 동적인 신앙으로 간다. 시작. 나는야 이제 정적인 신앙에서 동적인 신앙으로 간다. 이거 말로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움직여야 돼요. 이제 코로나도 끝났습니다.
코로나가 산속에 숨어 남아있는 공비처럼 거의 두 손 들고 패배를 인정하고 있어요. 많이들 코로나 때문에 세상을 떠남으로 우린 많이 울었죠. 아직도 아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아직도 어렵게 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이것이 약화되고 작아지고 없어진다는 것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모든 것이 은혜라고 우리가 고백하고 선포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춤을 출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 나는 동적인 신앙이 되었는가? 하나님의 말씀은 활동력이 있다. 지난번에 히브리서 4장 12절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리빙이에요. 리빙. 그리고 활력이 있어. and active요. 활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해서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그러니까 말씀만 잘 들어도, 말씀만 잘 봐도 사람은 살아나고 변화되게 되어 있어요. 말씀을 믿는 신앙도 움직이는 힘이 있어요. 그러나 이 땅에는 말씀을 듣고 말씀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동적인 삶이 없는 사람들, 바르지 못한 신앙인들, 곧게 서지 못한 이들이 많이 있어요. 잘못된 신자들이 너무도 많이 있어요. 똑같은 이슬을 먹는데도 젖소는 젖을 만들고 뱀은 독을 만들고, 똑같은 설교를 들어요. 어떤 사람은 변화돼요. 어떤 사람은 시험을 받아요. 똑같은 설교, 똑같은 이슬을 마시는데도 어떤 사람은 살고 어떤 사람은 죽는다는 얘기예요. 어떤 사람에게는 향기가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죽음에 이르는 냄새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바른 행위의 결단이 필요한 거예요. 내 발로 바로 일어서라는 거예요. 내 발로 바로 일어서. 성도들은 이런 말에 속으면 안 돼요. 사람들은 가만히 있으면 중간에 간다고 대개 그러죠. 나서는 사람한테 그 말 하는데 그게 맞기도 하지만은 맞지 않아요. 성경은 가만히 있으면은 중간으로 간다, 그 말에 동의할까요? 동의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두 마음을 품는 건 양다리 걸치기의 위선이에요. 신앙의 세계는 가만히 있으면은 중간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 오셔가지고 가만히 있으면은 중간 간다고요? 천만에요. 만만해? 네, 또 그걸 좋아하시는군요. 절대로 중간 가지 않습니다. 퇴보하는 거예요. 중간은. 세상의 가치에 붙들릴 수밖에 없어요. 사탄의 밥이 되는 거예요. 사탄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이제 2022년 전반기가 지나 곧 후반기입니다.
오늘 우리 공다정 집사님이 사실 지역에서 교회에서 노방전도 참 많이 하시고 또 어려운 단체들 봉사 많이 하시고 선교도 참 많이 하셔요. 우리 교회도 CTS라든지 기독교 방송, 극동방송 또 다른 기관에 도움을 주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는 걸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속 좁은 생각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 딴 기관에다가 선교하지 마십시오. 우리 교회다 하십시오. 그렇게 말하면은 교회 망치는 일이에요. 어차피 교회가 잘 못하잖아요. 그러면은 개인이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하도록 격려하고 장려를 해야 돼요. 우리 공다정 집사님이 극동방송에 전파 선교사로 오랫동안 그렇게 하시면서 그 방송국에서 방송 인터뷰를 한 내용인데 한 9분, 10분인데 너무 길어가지고 앞부분만 이렇게 좀 보도록 하고 그 영상을 따로 좀 보내드릴게요. 좀, 예, 보내.
So take my hand.
안녕하세요. 저는 의정부에 살고 있는 한빛전원교회를 섬기고 있는 공다정 집사입니다. 저는 모태신앙도 아니고요. 굉장히 좀 사는 게 어려웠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모태에 조성되기 전에 너를 지명하여 불러나는 너 내 것이라 불러주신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의 목소리로 함께 만들어갑니다. 복음을 전하는 소리, 복소리 이인성입니다. 오늘 공다정 집사님의 씩씩한 목소리로 함께 하시죠.
저희 교회 목사님은 지태영 목사님이시고요. 동요 작곡을 잘 하시는 음악을 엄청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교회 2022년도에 목표는 내가 교회입니다. 여기에 하나님 계십니다. 사랑의 나눔이 있는 교회, 기도에 섬김 있는 성도, 생명의 말씀이 있는 교회, 믿음의 고백이 있는 교회로 교회를 정하고 올 한 해에 우리 목사님께서 목회를 해나가십니다. 인자하시고 말씀의 능력이 있으시고 아주 가족 같은 분위기로 우리 밀락 29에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 너무너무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목사님 사랑해요.
세상에
네, 공집사님 이렇게 열정적으로 교회와 담임 목사님 자랑을 하시네요. 공집사님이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도 들어보시죠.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전에 그 방해하는 것들이 막 많이 그 머리가 아프고 그랬는데 성남에 이사를 갔는데 그 주위 하나님이 때가 돼서 부르신 것 같아요. 그 앞에 김강래 권사님이라고 계셨는데 성경책을 제가 열심히 절을 열심히 다니고 했는데 그분이 성경책을 주셨는데 그동안에 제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도 왠지 우리가 물을 마셔도 목마름 하던 거 있잖아요. 갈증이 생기는 거 있었는데 딱 그 창세기의 말씀을 읽는 중에 바로 이거라는 확신이 딱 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해답, 찾고자 하던 해답이 여기에 있다는 걸 그러면서 너무 감사와 기쁨, 정말 열심히 그때부터 열심히 신앙생활 시작했거든요. 너무 감사와 기쁨과 막 정말로 이 모든 사람들이 예수 믿으면 정말 먹을 게 없어도 입술에 찬양이 나오고 감사와 기쁨, 다른 사람들한테 이 소식을 전하고 싶고 막 이런 정도였어요. <laughs>
예수님을 믿고 난 후 핍박과 고난이 뒤따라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넘치지요.
그리고 여러 가지 정말 어렵게 신앙생활 했는데요. 막 교회 못 다니게 우리 그 시집에서 교회를 못 다니게 아주 보통 정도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는 막 견디다 못해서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새벽 교회 몰래 갔어요. 그 낮에 교회 안 간 것처럼 그런 시기를 다 그러면서 저는 정말 우리를 그리스도 사랑해서 끊을 자가 누구냐, 환난이나 핍박이나 곤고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 사랑해서 끊을 수 없다는 그 마음이 확고하면서 너무 감사와 기쁨밖에 없어. 진짜, 진짜 먹을 게 없었어요. 진짜 먹을 게 없는데도 입술에 찬양이 나왔어요. 그럴 때 저보고 정신 나간 사람이라고 해요. 정신 나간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휘감깁니다. 세상은 나를 미친 사람이.
그래서 우리가 동적인 신앙을 가지게 되면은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그래서 움직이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헤븐스듀 선교회를 만드는 이거는 누구를 위한 것이 아니라 복음을 위한 것이죠. 그래서 곧 헤븐스듀 선교회에 제가 글을 하나 쓴 것을 올리려고 합니다. 통장이 이제 말을 하는 거죠. 시간이 되면은 그 통장 속에 어떤 사연이, 어떤 이름이, 어떤 내용이 들어갔는가 그것을 한번 공개하는 시간을 곧 가지려고 합니다. 정말 멋진 일, 통쾌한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겁니다. 그래서 우리 6월 지나고 후반기부터는 정말로 동적인 신앙으로 좀 움직이고 꿈틀거리고 좀 찾아가는 그런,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 지역에서도 참 여러분들이 아름다운 일을 참 많이 하셨어요. 웬만한 교회보다는 더 많이 사랑과 구제를 나누며 지내오셨는데 앞으로 더욱더 만족하지 마시고 역사를 이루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